지뢰녀, 일본어로 지라이온나 또는 토요코키즈라고 불립니다. 지뢰와 계집을 합쳐 여성을 지뢰에 빗대어 표현한 단어로 2020년부터 틱톡, 트위터 등 일본 내 SNS에서 급속도로 퍼졌습니다. 먼저 겉모습입니다. 지뢰녀의 가장 큰 특징은 독특한 메이크업인데 과하게 눈꼬리는 아래쪽으로 그리고 눈 주변은 붉게 하여 뱅양미를, 핑크색 MCM 가방과 구찌 볼캡을 쓰며 사치를 부리고 저렴하지만 강한 술인 스트롱제로와 메비우스 담배를 피우는 모습이 전형적입니다. 두 번째로는 성격입니다. 겉으로는 평범하고 얌전해 보이나 한번 남자와 친해지면 극단적으로 의존적인 성향을 보이고 감정 기복이 병적으로 심해 정신적으로 심각하게 미성숙, 불안정한 모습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출몰 지역입니다. 주로 가부키초의 신주쿠, 토호시네마역 광장에서 노숙을 하거나 호텔에서 지내는데 대부분 가출 청소년입니다. 그래서 토호의 토, 시네마 옆에 요코를 합쳐 토요코키즈라고도 합니다. 도대체 이런 몸도 마음도 병들게 하는 사회현상은 왜 나타나게 된 걸까요? 정말 기묘합니다.